저는 국민대학교 시각디자인과 합격한 백은비입니다. 처음에 안 믿기기도 했고 기뻤던 것 같습니다. 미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시각디자인과에 제일 관심이 많았어서 국민대 시각디자인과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내신은 이 점 팔오고 그리고 좋아하는 과목이랑 수행평가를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학원에 면접 프로그램이 있어서 뭐 면접 질문, 예상 질문 뽑아서 담당 선생님이랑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보통 생기부 기반 질문을 제일 많이 하셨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했던 디자인 관련 활동이 있는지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셨어요. 저한테 본인이 생각하는 회화와 디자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물어보셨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때 회화는 좀 더 작가주의적 성격이 강하고 디자인은 좀 더 사용자 중심인 것 같다고 답변했습니다. 생각보다 딱딱하지 않았고 되게 교수님들도 잘 웃어주시고 농담도 많이 하셔가지고 화기애애했던 것 같습니다. 실기랑 면접 같은 것들 프로그램이 되게 체계적이라서 그래서 뭔가 실력을 늘리기 좋은 것 같습니다. 화이팅!